한국수력원자력이 추진하는 새만금 수상태양광 300MW에 대한 의혹이 무성했는데요. 특혜 의혹이 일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한수원은 발전 사업을 하면서 설계를 무자격 업체에 맡겼고 업체는 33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다는 사실이 감사원에 적발됐습니다. 모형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만금 재생에너지 정상화 추진위원회는 지난 5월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한수원과 현대글로벌이 함께 추진하고 있는 새만금 300메가와트 수상태양광 건설사업 과정에서 제기된 특혜 의혹에 대한 책임 여부를 가리기 위한 겁니다. 감사원이 감사 착수 7개월 만에 한수원이 설계를 무자격 업체인 현대글로벌에 맡겼다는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한수원은 현대글로벌과 공동으로 설립한 새만금 솔라파워로 하여금 설계업 면허가 없는 현대글로벌의 설계 용역을 발주하도록 부당 약정을 체결했습니다. 현행법상 수상태양광과 같은 전력시설물 설계는 전문 설계업을 가진 업체에 맡겨야 하지만 현대글로벌은 수주 당시 아무런 설계업 면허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또 새만금 솔라파워는 지난 2019년 현대글로벌과 228억 원 규모의 설계와 인허가 용역을 수의계약으로 맺었습니다. 수의계약으로 수주한 현대글로벌은 228억 원 규모의 용역을 다른 설계업체에 195억 원의 하도급을 주면서 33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습니다.
새만금 솔라파워가 공개적인 입찰이나 이런 거 없이 수의계약으로 현대글로벌에게 이 설계 용역을 맡겼습니다. 현대글로벌은 설계 면허가 없기 때문에 이 설계 용역을 바로 하도급을 주었고요. 이 과정에서 33억 원의 부당 이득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하도급은 새만금 솔라파워와 현대글로벌이 수의계약을 체결하기 이전에 발주됐고 이 사실을 한수원도 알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감사원은 한수원 사장에게 설계용역 발주 업무를 부당하게 처리한 직원 3명을 징계하라고 통보했습니다. 또 새만금 솔라파워를 전력기술관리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대기업의 특혜 의혹을 바로잡은 감사원의 결과에 대해서는 환영하지만 환경 문제나 태양광 업체와의 특혜 의혹도 엄정한 수사로 밝혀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특정 태양광 업체의 특허 내용이 현재 설계에 반영되었다라든지 하는 부분들은 현재 소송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수사기관이 엄밀하게 수사를 해서 투명하게 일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환경훼손과 특혜 의혹으로 얼룩진 수상태양광 사업. 감사원의 결과가 수상태양광 300메가와트에 대한 전면적 재검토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